자, 지금은 이백오십일 쪽에 예제 칠 번부터 합시다. 이건 단순히 연립방정식을 풀라는 게 아니고 이제 그 미정계수의 조건을 구하는 문제인데, 그 중에 괄호 일 번은 x 빼기 y는 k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하고 얘네들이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질 때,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진다. K 범위를 구해라. K 값을 구하란가? K 값을 구하시오. 이런 문제인데, 이거는 봐봐. 지난 시간에 내가 강조했던 거가 뭐였냐면 대입할 수 있는 일 차식을 만들어내자 이거였잖아.
네.
근데 방금 그 못 풀었던 문제, 안 풀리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안 보이지 그게.
네.
대입할 수 있는 일 차식이 안 보이는 건데 얘는 딱 보이잖아. 그럼 쟤를 정리하면 y는 x 빼기 k거든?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봐. 그럼 y는 싹 없어지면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빼기 팔은 영이 된단 말이지. 정리를 해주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여기 있는 요 놈이 지금 b인데 b prime이 뭐야? 마이너스 k인 거고, 이게 지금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인데 얘가 x값이 중근 나와 하나 나오면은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y값도 하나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러니까 한 쌍이 나온다는 거는 이렇게 대입해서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만들었을 때 이게 뭘 가진다?
중.
음, 중근을 가진다. 그래서 사분의 d를 써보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겠지. 마이너스 ac 하는 거니까 어, 이게 영이다.
네.
그래서 k제곱은 십육이다. k값은 풀마 사다. 간단하죠?
네.
이런 문제인 거야. 뭐 실근을 가진다 그러면 이게 판별식이 영 이상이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거는. 어. 바로 이 번은 마찬가지야. x 플러스 y는 이 케이 마이너스 사, x 곱하기 y는 k제곱 빼기 사. 이게 x, y가 다 실수래. x, y가 다 실수래. 이런 실수 x, y가 존재하도록 하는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. 이렇게 생각해봐. 지금 x하고 y가 다 실수랬잖아. 그지? 근데 x 플러스 y가 나와 있고 x 곱하기 y가 나와 있거든?
네.
그러면 x하고 y를, x하고 y를 두 근, x, y가 두 근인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. 왜? 합과 곱을 아니까.
네.
그지? 어떻게? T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 t 곱하기 엑스와이는 영 하면 이게 뭐야? 엑스와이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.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.
네.
어, 여기다 뭐 집어넣어? 이거. 여기다가 요걸 넣어버릴 수 있잖아. 여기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사의 t 플러스 k제곱 빼기 사는 영인 건데 이 x, y가 다 실수랬잖아. 그러니까 이거 뭐? 판별식이 뭐? 실근 조건이지 이게, 그지?
네.
어, 두 실근이라고 나왔어도 영 이상이 맞는 거야. 서로 다른이란 말 없으면.
네.
여기 x, y가 다르단 말 없으니까 판별식이 영 이상이 맞는 거야. 됐잖아. 그럼 여기서 이제 사분의 d 또 b prime 써보면은 마이너스 k 빼기 이가 되는 거니까 사분의 d를 쓰면 k 빼기 이의 제곱 빼기 ac k제곱 빼기 사가 뭐다? 풀면 영 이상이다. k제곱 k제곱은 없어질 테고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사가 영 이상이 되는 거니까 k는 이 이하가 되겠지. 그치?
네.
어, 뭐 크게 어렵지 않게 그냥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여기까지 먼저 좀 해봅시다. 하세요. 자, 다음 예제 팔 번. 또 아, 아까 보니까 활용 문제 잘 풀어놨더라. 자, 예제 팔 번은 뭐냐? 원 안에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단 말이지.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십삼이래. 그리고 가로, 세로가 나왔나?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얼마라고 나왔어? 삼십사라고 나왔어. 그지?
네.
음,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할 거거든. x 더하기 y가 얼마란 얘기야?
십칠.
그렇지. 그리고 요건 뭐야? 이거 직각인 거 알, 알지?
네.
어, 이게 뭐야 이게? 지름에 대한 원주각인 거거든.
네.
어, 그래서 직각이 되는 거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가 되는 거지. 피타고라스 정리.
네.
배웠지?
네.
어, 요거랑 요거랑 연립하면 끝나는 거야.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. 이걸 y 눈으로 정리해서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풀 수도 있어.
네.
이렇게도 괜찮아. 이거는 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인데 그게 백육십구야. 근데 얘가 십칠이니까 제곱하면 이백팔십구거든?
네.
여기서 백이십, 아, 얼마냐? 백이십? 백이십을 빼야 이게 나오겠지?
네.
맞지? 어, 그러니까 얘가 백이십이니까 x 곱하기 y가 뭐겠어?
육십.
육십. 곱해서 육십이고 더해서 십칠인 게 뭐야? 십이 곱하기 오지. 그치? 문제에서 뭐 구하랬어? 가로 길이와 세로의 길이 중 긴 변을 구하세요. 십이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게 될 때는 진짜 간단하게 되는 건데 가끔 정수가, 근이 정수가 안 나올 때가 있거든. 그때는 그냥 y 눈으로 대, 정리해가지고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여기다 대입해서 풀어야 돼.
네.
근데 별로 모양이 좋지는 않을 거야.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조금 더 걸려 시간이. 알겠지?
네.
어, 자, 여기 해봐.
그 두 번째 문제에서 좀 질문이 있었는데, 자, 이 차와 이 차를 연립하는 두 번째, 이게 두 번째 유형인데, 우리가 첫 번째 거는 는 영 했을 때 요게 인수분해가 되면서 인수분해가 되면서 일 차식을 영이 되는 일 차식이 두 개 나왔었지? 이거 대입해서 하는 게 우리가 첫 번째 유형이어서 지난 시간에 했었던 유형 육 번이었지. 그지? 예제 육 번. 이번에 나오는 건 뭐냐면 이건 첫 번째 거였고 두 번째 건데 이번엔 뭐냐면 이게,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차 방정식에서 이 차 방정식을 일 차 방정식으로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차 항을 없애버리는 거야. 이 차 항 없어지면 자동으로 일 차식 되는 거잖아. 어, 이 차 항을 소거할 수 있는 모양, 소서가 아니고 소거. 소거할 수 있는 모양이 나오는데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x는 일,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y는 삼. 여기서 요거하고 요거가 없어지면은, 근데 지금 보니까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버리면 자연스럽게 뭐가 돼? 이거 없어지면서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지? 그럼 이게 뭐야? y는 x 더하기 이잖아, 그지? 맞지?
네.
어, 이걸 어디다가? 여기다 대입해버려. 대입할 수 있는 일 차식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였는데 그냥 만들어졌잖아. 그치? 여기 대입해버리면 x제곱에 x 더하기 이의 제곱에 더하기 x 빼기 일은 영이 되는 거고 이 엑스 제곱이고 여긴 사 엑스 엑스 하니까 오 엑스, 이는 사 빼기 일에서 더하기 삼이 되는 거고 이 엑스 엑스 일 아니지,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고 인수분해는 요렇게 요렇게 된 거지?
네.
어, 그래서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수도 있고 x값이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그때의 y값을 대입해서 구하면 되는 거지. 마이너스 이분의 삼 대입하니까 얼마? 이분의 일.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y가 얼마? 일인 거지. 맞지? 어, 한 가지 더 해줄게. 그 옆에는 이제 마지막 유형이 있거든? 이거는 는 영이 있어가지고 인수분해도 안 돼. 그렇다고 이 차항을 없애볼까 했더니 그것도 안 돼. 그게 이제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는 모양인데 이게 교육과정상 빠져가지고 너, 너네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이런 거 안 나올 거야? 우리 있으니까 하는 거야. 예제, 예제 십 번인데 이거는 세 번째 스타일이야. 세 번째. 이 차, 이 차의 세 번째 스타일. 이건 뭐냐? 상수항을 소거시켜. 상수항을 소거시켰다는 것 자체가 없어진다는 얘기잖아. 없어지면 뭐가 돼? 영이 되는 거야. 맞지? 상수항이 영이 될 거야. 자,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y 제곱은 삼인데 이거 인수분해하면 안 돼. 이게 인수, 요거 인수분해 되거든. 이 엑스, x, y, y 하면 인수분해 되거든. 근데 이쪽에 영이 아니고 삼이잖아. 그럼 두 개 인수분해 한 게 삼이라고 해서 얘가 삼이고 얘가 일이고 이런 얘기 못 하거든.
정수란 말도 없으니까. 인수분해 된다고 인수분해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자, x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빼기 삼와이 제곱이 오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다고 이차항을 없애려고 봤더니 그것도 안 돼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여기다 다섯 배, 여기다가 세 배 해가지고 는 영을 만들 거야. 빼서. 는 영이 나왔으니까 인수분해 되면 이제 첫 번째 스타일로 바꿀 수, 이걸로 풀 수 있는 거지. 그지? 는 영이 되는 이 차식이 있으면. 자, 여기다 다섯 배 하면 십 엑스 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와이 더하기 오 와이 제곱은 십오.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와이 빼기 구 와이 제곱은 십오야. 이거를 빼버리면은 칠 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일 엑스와이 더하기 십사 와이 제곱이 영이 나오고 칠로 나눠버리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이 와이 제곱이 영이 돼서 우리는 첫 번째 유형으로 풀 수 있는 는 영인 이 차 방정식이 나온 거고, 이건 인수분해를 해주면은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y가 되면서 첫 번째, 자, 얘가 영이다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? x는 마이너스 이와이. 분수 안 만들고 싶어서 보통은 y는으로 하는데, 자, 얘에서는 어떻게 할까? x는 마이너스 y를 어디다 대입할 수 있어? 네 편한 데 대입하면 돼. 여기다 대입하지 뭐 그냥. 어? 저기다 이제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이와이를 넣어버리면은 여기 여기다 마이너스 이와이 넣으니까 팔 와이 제곱 되고, 여기다가 마이너 여기다 x 마이너스 이와이 넣어버리니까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되고, 플러스 y 제곱은 삼이 돼. 그래서 y 제곱이 얼마가 돼? 일이 돼. 삼 와이 제곱이 삼이니까. 그래서 y가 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, 그때의 x값은 이가 나오고 그때 x값은 어라? 여긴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지. 그리고 여기는 이가 나온다. 두 쌍 나왔지? 어, 또 나오겠지. x자리에 마이너스 y 또 넣어주니까 어떻게 돼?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오라 플러스 y제곱 맞지? 는 삼이거든. 좌변이 뭐야? 영 와이 제곱이지? 이게 삼이 될 수 있어? 이건 해가 없는 거야. 알겠어? 어, 그래서 답은 두 쌍만 나오는 거야. 됐습니까? 자, 요 두 가지 유형 한번 해봅시다. 그 다음은 공통근까지 하면 요번 단원은 마무리가 돼.
근데 저거 푸는 문제가 맞았다. 그건 모르죠.
안녕. 안녕. 오, 다 했어? 음, 그래. 이제 그럼 아까 그 못 푼 문제 풀 수 있다. 자, 이제 공통근이 하나 남았는데, 공통근 문제는 자, 공통근. 내가 저걸 언제부터 틀어놨을까? 정지 안 해놓고 나갔나? 방금 틀었나? 내 방금 다시 트는 거 봤어? 못 봤어?
저게 틀어져 있는 거예요?
어.
아까부터 저렇게 돼 있었는데.
그 이렇게 편집하면 되지 뭐. 자, 공통근이야. 자, 공통근은 두 방정식 혹은 세 개의 방정식이 있는데 공통인 근이 있다는 얘기야. 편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봐봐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하고 x제곱 빼기 사는 영이다. 이렇게 두 개의 방정, 이 차 방정식이 있잖아.
네.
이때 얘는 근이 뭐 나오냐? 이, 일, 마, 뿔 하니까 이하고 마이너스 일 나와. 얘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 나오지?
네.
어, 그래, 그래놓고 해놓고 보니까 어때? 공통근이 이가 있는 거지?
네.
어, 그러니까 얘가 왜 이가 공통근이 나왔어? 요거랑 요거가 각각 x 빼기 이, x 더하기 일은 영, x 빼기 이, x 더하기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이 공통인수가 있기 때문에 공통근이 나오는 거잖아, 그지?
네.
그러니까 이걸 꼭 근을 구해봐야지 않느냐? 그렇진 않고 이 두 식을 갖다가 더하기나 적당히 빼기를 했을 때 빼기를 했을 때 얘에서 얘를 갖다가 더, 저 빼보자고. 얘에서 얘를 빼면은 공통인수로 묶이겠지.
네.
얘는 훼손되지가 않으면서 얘네끼리만 덧셈 뺄셈이 될 거라고. 더하거나 빼면. 이건 두, 두 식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느냐? 엑스 마이너스 이에 요거에서 요거 빼는 거니까 뭐 돼? 마이너스 일 되지?
네.
이렇게 되면서 x값이 뭐 나와? 공통근이 나와버리는 거야. 그치?
네.
문제에서 공통근이 있다고 하면은 주어진 이 이 차 방정식 이걸 갖다가 빼거나 더해봤을 때. 그러니까 문제에는 저렇게 안 나오고 뭐가 나와? 거기 보면은 K나 A나 P나 Q나 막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, 미정계수가. 그래서 인수분해 못해. 공통근을 구할, 바로 구할 수가 없게 모양이 나와. 그럴 때 뭐 한다? 공통근이 있다고 하면은 두 식을 더하거나 빼보는 거야. 그러면 거기에 분명 뭐가 있냐면 이 공통인수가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는다고. 그러니까 공, 요건, 요거는 지금 뺐을 때 일 차 방정식이 돼버렸잖아. 그지?
네.
얘는 상수니까. 그러면 공통근은 그냥 이가 바로 나와버려. 만약에 저 식에서 저 식을 더하거나 뺐을 때 뭐 이렇게 나왔어. 해봤더니 더하거나 빼봤더니 이렇게 나왔어. 그러면은 공통인수가 이거 아니면 이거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공통근이 있다고 무조건 저 뺐을 때 저렇게 나오는 게 공통근이 되는 건 아니고 공통근이 있다고 한다면, 문제에서 공통근이 있다고 했을 때 두 식을 더하거나 빼는 걸로는 공통인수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다. 왜 너 저기 고구마 줄기, 고구마 같은 거 캐본 적 있어? 밭에서? 체험 같은 거 안 해봤어?
옛날에 해본 것 같은데.
뭐 어린이집 같은 데서 해본 적 있을 거야 아마. 그럼 막 빼보면은 흙 많이 붙어 있겠지. 잔, 잔 뿌리에. 근데 그거 탁탁탁 하면 어떻게 돼? 그 잔 흙들은 떨어지면서 알맹이는 남아있잖아. 그지? 이 알맹이들은 없어지지 않아. 남아있는 거야. 더하기 빼기 가지고는. 그걸 이용해서 우리는 미정계수들을 날려버리면서 공통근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시스템인 거야. 알겠지? 자, 유형 십일 번을 한번 풀어줘 볼 테니까 봅시다. 자, 유형 십일 번. x제곱 a 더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하고 x제곱 빼기 a 더하기 사의 x 더하기 이에이는 영이 있어. 이 두 식을 갖다가 어떻게 할 거다? 빼, 어, 저, 이게 영이 아닌 공통근을 가진대. 공통근이 있대. 공통근이 존재한대. 단 영이 아니래. 그때의 a 값을 구하시오야. 맞지? 자, 그러면 여기서 봐봐. 아, 두 식을 더했을 때 모양이 좋아? 뺐을 때 모양이 좋아? 이건 더했을 때 좋은 거야. 왜? 얘랑 얘가 없어지지. 음, 이런 식은 두 식은 더하는 게 좋은, 아, 더, 더하는 게 좋은 거야. 더해보면 어떻게 되느냐? 얘랑 얘랑 더해서 이엑스 제곱이 되고 a는 없어지고 더하면 뭐 이건 마, 이건 이건 헷갈리니까 이렇게 더하기로 바꿔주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의 x라고 하자. 그럼 두 식을 더해버리면 a는 없어지면서 이건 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두 식을 더하니까 는 영이 돼. 이엑스로 묶으면 x 빼기 일은 영이 돼. 그래서 뭐야? x는 영이 공통근일 수도 있고 x는 일이 공통근일 수도 있는 거야. 근데 이, 이 조건이 이제 필요하겠지. 공통근은 영이 아니래. 넌 아니란 얘기야. 그러면 얘가 공통근이란 얘기지? 어, 이걸 어떻게 할까? 위의 식에 대입해. 이걸 대입하면은 a가 나오는 거야. 뭐가 돼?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 빼기 이에이는 영이 되는 거니까 a 값은 삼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어. 그 아래에 있는 문제 풀 때 조심할 게 뭐 있냐면, 음, 여긴 조심할 게 안 나오는데 a는 영이 아니, 이가 아니다 이런 말 있지? 두 식이 완전히 같진 않다 뭐 그런 얘기를 주는 거야. 어, 자 해봐.